식으로 연결을 하게 되면, 자, 일 번, 이 번의 추세선을 연결을 하고 삼 번 구간에 작도를 해서 보게 되면, 자, 앞전에 보시게 되면 어떻게 보면 이제 기술적 분석상 가장 강한 저항 라인이었는데 삼 번 구간에서 금리 인상 쇼크를 맞고 하락을 한 다음에 이 사 번 구간까지 끌어올렸지만 이 저항 라인에 걸리고 나서 지금 그 앞전에 트럼프 관세 쇼크를 맞고 폭락을 했던 시점이죠. 폭락을 했던 시점인데 이게 보시게 되면 어, 이 추세 자체가 상승 추세죠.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저항대가 계속 올라간다라는 거죠. 물론 직전에 나스닥의 사상 최고치 고점을 돌파를 하긴 했지만 지금 다시 한번 기술적 분석상 가장 강한 저항 라인에 걸려버렸다는 거죠. 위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게 위로 상승 구간이 없다라는 거죠. 물론 돌파를 할 수 있겠지만 이 추세선을 완전히 복사를, 아, 완전히 돌파를 하기 위해서는 고점을 계속 올려야 되는데 사실상 왜냐하면 이 추세선 라인 자체가 시간이 지날수록 저항 라인 가격대가 계속 상승을 하기 때문에 이 추세선을 완전히 어, 돌파를 하기 위해서는 일봉 기점으로 계속 종가를 양봉으로 마감해야 된다라는 건데 현재 신고가 구간에서는 힘들 거라 보여지고 이제 조정장이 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조정장도 작은 조정장이 아닌 큰 조정장. 앞전에 이미 나왔죠. 기술적 분석상 가장 강한 저항 라인의 쇼크를 맞고 사 번 구간이죠. 일 번, 이 번 구간을 작도를 하고 삼 번 구간에 붙였을 때, 어, 사 번 구간에서 이미 현재 저항대 자체가 워낙 강했던 저항 라인이기 때문에 최소 이제 조정이 들어오게 되면 육 번 구간까지, 즉 추세선 하단 지지라인까지는 하락을 해야지만 하락을 해야지만 어, 중장기적으로 하락 브레이크가 멈출 수 있다라는 거죠. 육 번 구간은 좌측으로 움직이는 트럼프 관세 쇼크 저점 지지라인이라고도 불리겠죠. 음. 최소 트럼프 관세 쇼크의 일 저점 구간이자 이제 조정이 들어오게 되면 이 하단에서 움직이는 기술 음, 추세선은 시간이 지날수록 어, 지지라인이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겹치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물리는 구간까지는 최소 하락을 해줘야지만 하락을 해줘야지만 일단 중장기적인 어, 이 저항라인 돌파를 하지 못하고 이제 본격적인 하락 추세가 시작된다면 큰 폭으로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이 말은 다시 말해서 현재가 대비, 나스닥이 현재가 대비 최대 어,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은 어, 나스닥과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는 단기적으로는 decoupling으로 움직일 수 있어도 이 중장기적으로는 다 커플링으로 움직였다라는 거죠. 또한 이 나스닥을 추종하는 미국의 시가총액 상위 백 위권 종목들은 현재가 대비 뭐 테슬라, 엔비디아, 팔란티어, 서클, 뭐 구글, 애플, 메타 등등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은 현재가 대비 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냥 뭐 상위 종목군들 잡고 계신 분들은 이 트럼프 관세 쇼크 저점 밑으로까지는 지금 시가총액 백 위 종목들이 다 빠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어, 주식 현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주식을 청산 후에 현금을 확보하는 게 좋아 보이는 시점이고, 선물을 매매하시는 분은 뭐 비트코인, 나스닥 같은 경우는 반등시, 반등시 매도로, 반등시 매도로 진입을 한 후에 어, 포지션을 짧게 끊어내는 게 아니라 추세를 타고, 하락 추세를 타고 끌고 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대응을 하는 게 맞아 보이는 시점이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보는 현재 시장을 바라보는 view 자체가 그렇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현물, 뭐 주식 강성 주주들 있죠. 무조건 팔지 않고 버티시는 분들은 음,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상승을 하게 되면은 수익이고 하락을 하게 되면은 손실이죠. 어, 근데 본인이 뭐 주식을 그냥 가지고 있겠다라고 하면 이 나스닥 매도 포지션을 헤지를